안녕하세요. 쇼핑머니 회장 허재필입니다. 어, 쇼핑머니 시스템의 사업 설명을 하려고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쇼핑머니 사업 설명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쇼핑머니는 내가 하는 모든 소비가 수익이 되도록 만들어 놓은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입니다. 현재 특허청에 특허 출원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쇼핑몰을 운영하는 회사이고 가입비를 삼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삼만 원을 내게 되면 이 가입비는 여행 가실 때 여행 계약금으로 인정을 해드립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제주도 여행을 사십만 원의 견적을 받으셨으면 가입비 삼만 원을 내놓은 것 때문에 삼십칠만 원만 내시면 여행을 가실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삼만 원은 여행 계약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무료로 가입하는 거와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삼만 원의 계약금을 내고 저희 쇼핑머니 시스템은 똑같이 여행 갈 사람 세 명하고 같이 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세 명하고 같이 하는 사업인데 이렇게 세 명하고 같이 한다고 말씀을 드리면 다단계일 거라고 오해를 하시는데 다단계가 아닌 걸 먼저 말씀드리고 사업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내가 한 명, 두 명, 세 명하고 사업을 같이 합니다. 이렇게 같이 하는데 쇼핑머니 시스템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면 여러분들을 소비하면 여러분들이 물건을 제품을 구매하면 여러분들은 구매로 끝납니다. 그러나 쇼핑머니는 여러분이 제품을 구매하고 수익이 발생되면, 회사에 발생되면 만약에 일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이 됐을 경우 쇼핑머니 시스템은 삼십 퍼센트는 회사가 수익을 가져가고 칠십 퍼센트는 우리 회원들에게 다시 돌려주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쇼핑을 해서 회사가 만 원의 수익이 발생되면 회사가 삼천 원을 가져올 거고 여러분에게 칠천 원을 돌려주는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한 명, 두 명, 세 명하고 사업을 같이 하는데 삼 번이 쇼핑을 해서 회사에 마진이 발생되면, 수익이 발생되면 칠십 퍼센트를 수익을 삼 번 회원에게 돌려주는데 삼 번 회원이 수익이 발생됐더니 이 번 회원으로도 나눠가지고 이 번 회원은 또 일 번 회원으로 나눠가지고 나까지 나눠가지면 이거는 다단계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 번에게 수익이 발생됐더니 일 번도 나눠가지고 또 나도 나눠가지면 이거는 방문 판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쇼핑머니 시스템은 일 번에 쇼핑 수익이 발생돼도 나에게만, 이 번에도 나에게만, 삼 번에도 나에게만, 사 번, 오 번, 백 번, 천 번, 만 번이 있어도 모든 수익은 나에게만 발생되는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마트나 대리점을 차렸는데 손님들이 많이 와서 또 그 손님들이 다른 분을 많이 소개를 해도 대리점 주인은 절대 소개를 많이 한 사람한테 수익을 나눠주지 않습니다. 오로지 나만 가져가는 시스템. 그래서 내가 대리점에 있을 때 모든 수익은 나한테만 발생되는 시스템이 저희 쇼핑머니 시스템입니다.
자, 이렇게 설명드릴 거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많은 소비를 했지만 여러분은 영원한 소비자이기 때문에 절대로 돈을 벌 수 없는 시스템이 현재 우리 사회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어요. 보통 우리 사회 유통구조가 회사가 있고 내가 세탁기, 냉장고, 핸드폰 사는 대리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마트에서 장을 보는 마트라는 대리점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죠. 소비자가 있는 구조가 우리 사회의 일반적인 유통구조입니다. 이 구조에서 회사는 대리점 마트에 납품하면 수익이 발생되고요. 대리점 마트는 소비자에게 판매를 하면 수익이 발생되는 게 일반적인 유통구조입니다. 이 구조에서 소비자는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소비자입니다. 그런데 쇼핑머니는 이 소비자를 대리점으로 만들어줘서 수익을 발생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으며, 그래서 대리점 판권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소비자가 대리점이 되느냐? 대리점이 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가입비 삼만 원을 내셨잖아요. 회원가입비 삼만 원을 내면, 자, 이렇게 삼만 원을 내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첫 번째 조건이 달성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조건이 내가 똑같이 계약금 삼만 원을 낼 사람 세 명만 소개하면 나는 대리점이라는 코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대리점을 차렸지만 손님이 아무도 안 오면 대리점은 망하게 돼 있는데, 그래서 손님 한 사람이 더 필요한데, 요렇게 해서 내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 명하고만 같이 하면 영원히 돈을 벌 수 있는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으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홍길동이 대리점을 차렸습니다. 어떻게 해서 대리점을 차린 거냐면, 홍길동도 누군가에게 회원가입하고 두 명 소개를 해서 대리점을 차렸을 거고요. 그러면 자, 손님 한 사람을 데리고 올 건데 손님이 회원가입비를 삼만 원을 낼 겁니다. 그러면 저희 수익 구조는 삼만 원 중에 이만 원은 대리점이 수익을 가져갈 거고 만 원은 회사 운영 수익으로 발생이 됩니다. 왜냐하면 삼만 원을 받아서 삼만 원을 다 줘버리면 회사는 운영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삼만 원 회원가입 중에 대리점이 이만 원 수익, 만 원은 회사 운영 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홍길동은 이제 회원가입하고 두 명 소개를 했기 때문에 대리점을 차렸을 거고요. 손님 한 사람만 모시고 오면 돈을 버는데, 자, 손님 한 사람을 일 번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일 번이 왔어요. 일 번이 오면 이 사람도 대리점이 되면 돈을 버는 시스템을 알고 있기 때문에 대리점이 되고 싶어서 첫 번째 조건이 회원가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이 회원가입비 삼만 원을 내면 그 중에 대리점 수익 이만 원이 홍길동 대리점에 이만 원의 수익이 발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번도 이제 대리점이 돼서 똑같이 홍길동처럼 수익을 얻고 싶어서 두 명 소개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회원가입하고 두 명 소개를 해야 대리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번이 대리점이 되기 위해서 두 명을 소개합니다. 이 번하고 삼 번을 소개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일 번도 대리점을 차리고 나서 자, 돈을 벌기 위해서 사 번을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세 명만 준비하면 대리점이 되는 거고요. 자, 이 번하고 삼 번을 소개하는 순간 일 번은 회원가입하고 두 명 소개를 마쳤기 때문에 일 번 대리점을 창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이 일 번 대리점을 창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 번도 돈을 벌기 위해서는 손님이 한 명 와야 됩니다. 그래서 손님 미리 사 번 준비해 놓은 분이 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사 번이 오게 되면, 자, 사 번도 대리점 되면 돈 버는 걸 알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삼만 원을 내게 되면 사 번이 일 번 소속 대리점 소속이라 삼만 원 중에 이만 원 수익은 일 번 대리점으로 발생이 될 거고요. 자, 사 번도 회원가입을 했어요. 이제는 대리점이 되려면 두 명만 소개하면 대리점이 되기 때문에 얘는 오 번하고 육 번을 소개할 거고, 대리점 손님으로 칠 번을 이렇게 준비해서 누구나 세 명과 같이 하면 영원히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쇼핑머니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입니다. 자, 사 번이 대리점 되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오 번과 육 번을 소개하면 사 번도 회원가입과 두 명 소개를 완료했기 때문에 사 번 대리점을 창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님으로 칠 번을 준비해 놓기 때문에 칠 번을 모시고 옵니다. 칠 번도 대리점이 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과 두 명 소개 조건이 달성해야 대리점이 되기 때문에 삼만 원의 회원가입비를 내면 그 중에 이만 원이 대리점에게 수익이 발생되고, 칠 번도 이제 두 명만 소개하면 대리점이 되는데 얘는 팔 번, 구 번을 소개할 거고 손님으로 구 번을 준비할 겁니다. 그러면 팔 번하고 구 번을 소개하면 칠 번도 회원가입과 두 명 소개를 완료했기 때문에 칠 번 대리점을 차릴 수 있고 손님으로 구 번을 데리고 올 겁니다. 자, 구 번도 대리점 되려면 삼만 원을 낼 거고요. 그 중에 이만 원이 대리점 수익, 구 번도 두 명 소개하면 구 번도 구 대리점을 차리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손님으로 십이 번을 데리고 오면 십이 번이 가입하면 돈 벌 거고 십이 번도 대리점 되려면 두 사람 소개하면 대리점이 될 겁니다. 이런 구조가 저희 쇼핑머니에서는 대리점이 되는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설명드릴 거고요. 자, 그럼 일 번 대리점 수익 구조만 조금 더 봐드리고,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자, 사 번은 회원가입하고 두 명 소개해서 대리점을 차렸을 거고요. 그래서, 자, 사 번은 일 대리점에서 독립을 합니다. 그렇지만 사 번이 가입을 함으로써 일 대리점은 이만 원의 수익이 발생됐고 두 명을 놓고 나갔습니다. 그러면 항상 일 단계만 남아요. 그리고 수익은 대리점만 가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 번, 육 번도 대리점이 되려면 각각 삼만 원의 가입비를 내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각각 이만 원씩 사만 원이 일 대리점의 수익이 발생이 됩니다. 자, 오 번, 육 번도 대리점이 되려면 각각 두 사람씩, 자, 일, 이, 삼, 사를 표현할게요. 요렇게 두 명 소개를 하면 회원가입 두 명 소개, 회원가입 두 명 소개하면 오 번도 육 번도 대리점을 차려서 오 번 대리점, 육 번 대리점을 차릴 거고요. 그 다음에 손님으로 자, 한 명씩, 예, 오 번 대리점은 A, 육 번 대리점은 B를 모시고 오면 A가 가입하면 오 번 대리점도 수익 발생, 자, B가 가입하면 육 번 대리점 수익 발생, A, B도 대리점이 되려면 각각 두 명씩 요렇게 소개하면 A도 대리점, B도 대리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 번, 육 번도 이제 대리점을 차려고 나갔기 때문에 저 일 번 대리점하고는 또 분리가 돼서 별도의 사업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자, 오 번, 육 번이 소개한 일, 이, 삼, 사가 남아있습니다. 자, 오 번, 육 번도 수익은 일 대리점한테만 발생을 시켜줬고 일 대리점 밑에 남아있는 사람은 일, 이, 삼, 사 항상 일 대만 남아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일 대에 있는 일, 이, 삼, 사가 또 각각 회원가입해서 각각 이만 원씩 팔만 원을 벌어주고 각각 두 명씩 소개를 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소개를 하면 일, 이, 삼, 사도 대리점을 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님 데리고 와서 사업을 해서 대리점 사업을 이어갈 거고요. 자, 그러면 또 팔만 원도 일 대리점으로 생성이 됐고 여덟 명의 회원이 또 남아서 일 대만 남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대리점 차리고 나가버렸기 때문에 일 대만 남는 다단계가 아닌 완벽한 대리점 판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덟 명도 회원가입을 하면 각각 이만 원씩 십육만 원이 또 일 번 대리점에게 발생이 될 거고, 이 사람들도 여덟 명도 두 명씩 소개의 대리점이기 때문에 열여섯 명을 소개하면 일 번도, 일 번부터 팔 번까지도 대리점을 차릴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또 보시, 아, 아시겠지만 이 수익은 대리점만 가져가고 또 일 단계만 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자, 이만 원씩 삼십이만 원 수익 일 번 대리점. 자, 삼십이 명 소개하면 열여섯 명도 대리점. 삼십이 명이 육십사만 원 수익 올려주고 육십사 명 소개하면 삼십이 명도 대리점. 모든 수익은 오로지 대리점한테만 발생되고 항상 일 단계만 남는, 계속해서 그래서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천이십사, 이천사십팔, 사천구십육 이런 식으로 이배수로 계속 올라가는 시스템이 저희 쇼핑머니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수익 구조는 만들어져 있고요. 이제부터는 내가 하는 모든 소비가 대리점이 되어서 수익이 발생되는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내가 소비하고 돈을 벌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내가 소비하고 돈을 버는 방법을 설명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먹고 살면서 우리가 살면서 쌀 사시, 사셔야 되고, 자, 화장지도 우리가 사야 됩니다. 무조건 필요하기 때문에 사야 됩니다. 자, 우리 후라이팬도 사야 되고요. 비누도 사야 되고요. 자, 우리 제육볶음도 사 먹어야 되고요. 자, 때로는 우리가 미용실도 가고 여행도 가고 이런 모든 소비를 내가 수백 개, 수천 개의 소비를 하게 됩니다. 이 소비를 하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요. 항상 우리가 소비가 소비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쇼핑머니와 함께 한다면 이 소비가 수익으로 발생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게, 제가 만약에 어, 홍길동이 홍길동 대리점을 차리면 홍길동인 사람이 대리점을 차렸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회원가입하고 두 명 소개를 했기 때문에 대리점을 차린 거고요. 그 다음에 손님 한 사람을 데리고 오면 이 사람도 대리점이 되기 위해서 삼만 원 가입하면 홍길동에게 이만 원 수익이 발생될 거고요. 자, 일 번도 대리점이 되기 위해서 자기도 두 명을 소개해야 일 번도 대리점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자, 일 번도 두 명 소개하면 일 대리점을 차릴 수 있고요. 자, 이 번이 대리점이 되기 위해서는 각각 삼만 원씩 내서 사만 원의 수익이 홍길동에게 발생이 될 거고요. 자, 두 명이 또 각각 두 명인 네 명을 소개해야 대리점, 네 명은 또 이만 원의 수익, 팔만 원의 수익을 올려주고 각각 두 명씩 소개해야 대리점, 사 번 네 명도 대리점, 여덟 명도 각각 이만 원씩 십육만 원 수익을 올려주고 열여섯 명을 소개하면 대리점. 자, 열여섯 명이 삼십이만 원 수익 올려주고 삼십이 명 소개하면 대리점, 삼십이 명이 육십사만 원 수익 올려주고 육십사 명 소개하면 대리점. 이렇게 이 배수로 가게 만드는 대리점 시스템입니다. 요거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내가 소비하고 돈 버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내가 쌀이 만약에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자, 오만 원이라고 그냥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십 킬로그램짜리고 오만 원에 만약에 가정을 하면 회사에서 삼만 원에 직거래를 하거나 대량구매로 가져왔다 가정을 해요. 그러면 회사 수익은 이만 원이 발생이 됩니다. 이 이만 원이 발생될 때 지금까지 모든 회사들은 이 이만 원의 수익은 모든 회사들이 본인들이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쇼핑머니 시스템은 이 이만 원 중에 회사가 가져오는 수익은 오천 원, 그리고 회원들에게 돌려주는 수익은 만 오천 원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쌀을 오만 원짜리 사게 되면 만 오천 원을 돌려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화장지도 살 거고 후라이팬도 살 거고 비누도 제육볶음도 등등 내가 소비하는 게 너무 많은데 이것들을 사게 되면 회사는 회사 수익의 칠십 퍼센트를 돌려주고 있기 때문에 자, 화장지를 사고 오천 원이 또 수익이 발생될 거고요. 후라이팬 사고 또 만 원이나 이만 원이 발생될 거고 제품을 살 때마다 계속해서 수익들이 발생이 될 겁니다. 이러면 요것만 보더라도 벌써 삼만 포인트가 발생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여러분들 소비만 하면 삼만 원 가입비를 내지 않고 삼만 포인트로 내가 소비하고 가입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쇼핑머니는 앞으로는 삼만 원도 받지 않고 여러분들 소비하면 자, 이렇게 포인트가 쌓인 걸로 가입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희 쇼핑머니 시스템 들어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다른 이커머스 그런 회사보다 훨씬 저렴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어떤 시스템이냐면 내가 만약에 십만 원을 소비를 하였다고 가정을 하면 무조건 이십 퍼센트의 마진은 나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십만 원 소비를 하면 나에게 이만 원이 포인트로 쌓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백만 원 소비하면 이십만 원이 나한테 포인트로 쌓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다른 이커머스나 동네 마트에서는 포인트만 조금 주거나 주지 않습니다. 근데 쇼핑머니는 십만 원을 소비하면 이십 퍼센트인 이만 원을, 백만 원을 소비하면 이십 퍼센트인 이십만 원을 여러분에게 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돌려받은 돈 가지고 자, 삼만 포인트가 되면 가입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시 우리가 쌀 사고 돈 버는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면, 내가 쌀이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오만 원에 판매했더니, 자, 오만 원에 판매해서 삼만 원에 가졌더니 이만 원이 남아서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을 우리 회원들에게 돌려주면 만 오천 원의 수익이 자, 여러분에게 발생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리점 마케팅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내가 쌀을 사고, 자, 홍길동이 쌀 대리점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요, 자, 홍길동이 쌀을 사고, 자, 누구나 쌀을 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에게 쌀을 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회사가 만 오천 원을 홍길동한테 수익으로 올려줍니다. 만 오천 원의 쌀 수익이 있기 때문에 돌려준다고 했기 때문에 이 수익이 대리점에서 발생이 됩니다. 일 번도 두 명에게 쌀을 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얘네도 각각 쌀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만 원에 사면 만 오천 원씩 두 명 거 삼만 원이 홍길동한테 수익이 발생이 됩니다. 자, 두 명도 쌀 대리점이 되고 싶으면, 자, 각각 두 명씩, 두 명이 두 명씩 네 명에게 쌀을 사라고 얘기를 하면 얘네가 쌀을 사게 되면 만 오천 원씩 네 명 거 육만 원의 수익이 또 대리점에게 발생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명이 여덟 명에게 그러면 십이만 포인트, 여덟 명이 열여섯 명에게 이십사만 포인트, 열여섯 명이 서른두 명에게 사십팔만 포인트, 서른두 명이 육십사만 명에게 구십육만 포인트, 백팔십이만 포인트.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 배수로 영원히 가게 만들어 놓은 게 저희 쇼핑머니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내가 쌀을 내 산하에 백 명이 사게 됐다고 하면 만 오천 원씩 나에게는 내가 오만 원의 쌀을 사고 백오십만 포인트의 수익이 발생되는 게 저희 쇼핑머니 시스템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쌀을 사면 쌀 대리점이 될 거고요. 내가 프라이팬을 사면 프라이팬 대리점이 될 거고, 내가 제육볶음을 사 먹으면 제육볶음 대리점이 될 거고, 내가 소비하는 모든 게 대리점이 되게 만든 게 저희 쇼핑머니 시스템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트렌드는 계속 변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가 구멍가게, 그 다음에 우리가 슈퍼, 그 다음에 그 대형마트, 그리고 이렇게 이커머스까지 오면서 모든 세상은 변해서 우리가 이익을 따라 움직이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소비하면 소비가 돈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쇼핑머니와 함께 한다면 여러분 소비가 돈이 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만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될 것이고, 다시 한번 쇼핑머니 시스템을 정리해드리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소비하고 돈 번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쇼핑머니는 여러분이 소비하고 그러면 회사는 이익이 남습니다. 그 이익 중에 다시 말씀드리면 만 원의 회사 수익이 발생되면, 자, 삼 대 칠 법칙으로 회사가 삼십 퍼센트, 회원들에게 칠십 퍼센트를 돌려줘서, 자, 만 원 중에 칠천 원을 회원들에게 돌려줘서, 칠천 원을 회원들에게 돌려줘서 회사에서 돌려준 수익으로 이 대리점 마케팅으로 내가 대리점만 가면 이배수의 수익이 발생되는 게 저희 쇼핑머니 시스템입니다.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자, 이해가 잘 안 됐으면 저희가 문의 전화번호가 따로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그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또 좀 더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 사업 설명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